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을 할 때 그때 내가 너를 만났어. 너 그때 기억나? 너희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너가 아빠 사진 보면서 미친 사람처럼 노래 부르고 춤췄던 거. 나 그때 너 진짜 약간 도른 사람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내가 그 장면을 딱 보는데 아, 저게 애도구나 싶은 거야. 그래, 내가 엄마한테 애도를 못했구나. 그때부터였어. 엄마의 죽음을 슬퍼했던 게. 아, 그러니까 너 덕분이라고 임마. 고맙다고. 그러니까 지원아, 너도 잘 가. 그리고 내가 너무 미안해. 너가 외롭고 아팠던 거를 너무 몰라줬다. 아, 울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만큼 내가 너 잘 애도해줄게.
순옥이가 아직 안 왔어.
에? 어, 아니 우리 공연 얼마 안 남았는데? 아, 자, 잠시만요. 오! 사장님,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요 앞에서 데모 때문에 늦는 것 같아. 아, 어떡하냐. 너 노래할 줄 알지?
저요?
그래.
아, 아 그거야. 아, 그냥 몇 소절 흥얼거린 거죠, 사장님.
에이씨, 너 심지어 영어 영문학과잖아. 야, 그 정도면 영어도 엄청 잘할 거 아니야.
아, 그러니까 제가 영어를 잘하는 건 맞는데요. 아, 그 영어 노래를 잘 부른다고.
제발 제발. 아, 이거 한 번만 부탁한다. 제발 제발.
아니, 사장님, 그 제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본 적이 없어요. 아, 그리고 아, 순옥 언니 옷이랑 저랑 사이즈도 안 맞을 거예요.
아, 괜찮아.
아니, 이 사이즈가 아니라요.
아, 한 번 무대 서주면 월급에 보너스까지 줄게. 콜?
보너스요?
그래.
너 진심이냐?
네가 제일 잘 알겠지.
아, 이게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거야, 진짜.
그냥 잘못된 거 없어. 그냥 니만 없었으면 됐어.
그래. 가.